친구들 모두 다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함께 기쁘게 다 같이 주님을 찬양해볼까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나 기쁨에 노래하리, 나 춤추며 찬양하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소리를 높여 불러요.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게 예비하시리. 여호와 샬롬 평안을 내게 주시리. 여호와 라파 나를 고쳐주시리. 여호와 니시 승리를 내게 주시리. 여호와 이레 내게 예비하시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으로 만들어진 배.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어, 지금도 온라인 예배 드리기 위해서 다 모니터 앞에 앉아 있지요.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지켜야 되는 약속 세 가지 뭐 있지요? 맞아요. 첫 번째는 성경책 피고, 두 번째는 깨끗한 옷 입고, 세 번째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 우리 친구들 지금 모니터 앞에 다 그렇게 앉아 있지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사자성어 하나를 소개하려고 해요. 사자성어 하나를 소개를 할 건데 어떤 사자성어냐? 자, 보시지요. 장인정신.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우리 소년부 정도 되는 친구들은 이미 이 뜻까지도 다 알고 있을 것 같고, 우리 유년부나 초등부는 아마 아는 친구도 글쎄 있을까? 혹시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친절하게 뜻까지 이렇게 써왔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이 뜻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한 가지 기술에 통달할 만큼 오랫동안 전념하고 작은 부분까지 심혈을 기울이고자 노력하는 정신. 우리 친구들 이런 얘기 막 들어봤지요. 어, 이건 정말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물건이야. 이건 정말 장인 정신이 깃들인 음식이야. 막 이런 얘기 들어봤지요. 어떤 물건이나 음식에 우리가 그런 말을 쓰지요? 정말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오랫동안 연구하고 고심하고 그래서 전문성을 가진 그런 물건이나 음식에 우리가 야, 이거는 진짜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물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물건은 진짜 공장에서 그냥 막 찍어내는 물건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그쵸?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도 진짜 이렇게 장인 정신만큼이나 오랜 시간, 진짜 한평생을 한 가지 물건에 말, 물, 물건을 만드는 일에 몰두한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 그리고 그 사람이 만든 물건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그 사람이 만든 물건이에요. 뭐지요? 맞아요. 배예요, 배. 이쯤 되면 우리 교회 학교 오래 다닌 친구들은 벌써 눈치챘을 것 같아. 아, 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아, 말씀 속의 인물이 누구겠구만. 막 벌써 나오죠. 막 눈치 빠르죠. 자, 누군가면 바로 노아 할아버지예요. 이 노아 할아버지는 이 배를 만들기 위해서 거의 막 칠십, 팔십 년 이상, 진짜 어떤 사람들은 백 년이 걸렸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한평생을 배 만드는 일에 몰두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노아 할아버지가 배 만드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만들었느냐? 아니에요. 그러면은 배를 잘 만드는 기술이 있어서 그렇게 만들었느냐? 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 노아 할아버지는 왜 일, 이 년도 아니고 한평생에 걸쳐서 이렇게 배를 만들어야만 했을까? 오늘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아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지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들어온 죄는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에게 점점 더 불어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때부터 서로를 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중에는 서로를 죽이기까지 하는 죄악이 가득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죄로 물든 세상을 보시고 너무너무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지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노아 할아버지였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과 늘 동행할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노아 할아버지까지 심판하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노아야, 잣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해서 이제부터 큰 비가 오게 할 것이다. 그 큰 비가 이 세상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그 어떠한 비에도 어, 무너지지 않을 튼튼한 방주를 만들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노아 할아버지가 살았었던 이 시대에는요, 지금까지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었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비를 맞아본 적도 없고 비를 구경조차 해본 적이 없었지요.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온다니, 그것도 세상을 덮을 만큼 큰 비가 온다니, 노아 할아버지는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신다면 아마 비가 오겠지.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노아 할아버지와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은 함께 방주를 만들었어요. 뚝딱뚝딱 망치질도 하고요. 쓱싹 쓱싹 나무도 베고요. 그리고 물이 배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역청도 칠했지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를 만드는 거를 본 동네 사람들이 노아 할아버지를 놀려대기 시작한 거예요. 하하하하, 아, 저 노아 할아버지 좀 보라지. 아니 세상에 이렇게 쨍쨍한 하늘에 비가 온다니 말이나 돼? 너 비를 맞아본 적 있어? 아니, 비를 맞아보기는커녕 비를 구경조차 해본 적도 없는걸? 무슨 이런 하늘에 비가 온다는 거야. 노아 할아버지가 치매가 걸렸나 봐. 하하. 사람들은 노아 할아버지를 비웃었어요. 하지만 노아 할아버지는 정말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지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한다고 하셨어요. 이제 정말로 큰 비가 내릴 거예요. 여러분도 얼른 이 방주를 함께 만들어서 이 방주에 우리 함께 타도록 해요. 아이, 싫어요. 우리는 그런 미친 행동하지 않는다고요. 노아 할아버지 혼자서 열심히 배를 만드세요. 우리는 갑니다. 사람들은 노아 할아버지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이 되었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이제 완성된 방주를 보았지요. 하나님께서는 노아 할아버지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방주 안에 각종 동물과 식물을 이끌어들여라. 그래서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족과 함께 모든 식물 암수 한 쌍씩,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 쌍씩, 그리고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두 쌍씩 방주에 들여보냈어요. 그리고 방주문이 닫히자 하나님께서는 칠 일 후에 정확하게 약속하신 대로 홍수를 내리셨어요. 이 홍수는요, 무려 사십 일 동안 계속되었어요. 이 홍수가 나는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에 있는 모든 집과 건물들도 다 떠내려가고요. 사람들도 다 떠내려가서 이 홍수에 남아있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그 어떠한 것도 없었어요. 오직 그 방주 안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지요. 그렇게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린 이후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배 안에서 그리고 난 후에도 한참 동안 생활했어요. 왜냐면은, 어, 물이 마르기를 기다렸었던 거지요. 그리고 물이 마르고 난 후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아라랏산이라는 산 위에 배가 멈추게 되었어요. 그 오랜 시간 동안 배 안에 갇혀 있었으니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세상에 나와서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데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배에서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을 이 큰 홍수로부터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노아 가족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노아 가족에게 짠! 아름다운 무지개를 선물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노아야, 내가 이제부터는 물로 세상을 절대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 약속의 증표로 내가 무지개를 보여주겠다. 이제부터 이 세상에 비가 오고 난 이후에는 이렇게 무지개가 뜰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지요.
친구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오늘도 두 가지 생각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무엇을 기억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맞아요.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를 짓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노아 할아버지가 그렇게 방주를 짓는 일은 동네 사람들로부터 다 손가락질 받는 일이었어요. 아니 도대체 이렇게 비 한 방울 안 나오고 비라는 걸 구경도 못한 세상인데 무슨 비가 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홍수라는 게 도대체 말이나 돼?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 노아 할아버지는 그 사람들의 비웃음과 그 사람들이 조롱하는 소리를 하루 이틀 참은 게 아니었어요. 정말 수십 년간 그 사람들의 조롱소리를 들어가면서도 묵묵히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나는 이해되지 않아도 내 생각으로는 잘 모르겠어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순종할게요. 이런 마음으로 순종을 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요, 때때로 아, 이런 상황에서는 살짝 거짓말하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은데, 아, 이런 상황에서는 아, 하나님 말씀 좀 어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음 혹시 들 때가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따를게요 라는 고백과 함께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감사해요. 맞아요. 하나님은요, 첫 번째 그 물로 인한 심판 때에 노아를 통해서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 주셨어요. 노아는 동네 사람들한테 아무리 여러분도 얼른 이 방주로 드서, 들어오세요 라고 이야기했지만 아무도 그, 사, 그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 그 노아의 방주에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밖에는 구원받을 수가 없었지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를 보내주셨어요. 그 구원의 방주는 과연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요, 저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죄를 모두 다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친구들의 구원의 방주가 되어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요, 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은요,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고 이 예수님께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감사의 고백을 날마다 날마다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노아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 말씀에 언제든지 순종하기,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하기, 그리고 나에게 구원의 방주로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할게요. 친구들, 우리 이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말씀에서 들은 것처럼 때때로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구원의 방주로 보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날마다 굳건히 믿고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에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